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오후 여덟 시 팔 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제가 긴급으로 영상을 제작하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최근에 아마 영상들 대부분이 삼월 팔일자, 그죠? 작년에 투자했던 씨비 물량 이거에 집중돼 있죠. 무슨 기땡티비 여기서 지, 지속적으로 뭐 이게 흘러나오니까 주가 급락 나올 거다, 급락 나올 거다. 자, <clears throat> 미리부터 말씀드리는데, 그리고 뭐 승인이 뭐라고요? 잘 나온다고? 안 나온다고? 누가 알아요? 정확히 말씀드리는데 에프디에이의 결과물은 실제로 미리 사전 통보하지 않습니다. 사전 통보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해야 될 행동은 뭐냐면 최대한 내부 관계자들의 생각은 이러하니 우리는 그 내부 관계자가 투자해놓은, 맞아요, 어떠한 지분 구조가 있다고 한다면 그 부분대로 쫓아가는 것만이 우리가 가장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 아닐까요? 자, 오늘 여러분들 이상한 영상들 보지 마시고, 자, 왜 그러냐면 우리가 한번 이거 봐야 되는데, 이 전자공시사항을 들어가게 되면, 자, 왜 조기로 결과 발표가 삼월 이십일 이전에 나올 수밖에 없는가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해드릴 텐데, 지속적으로 이 과정 과정인 비모실사, 이 부분에 주가 급등 나온다, 분명 흔들리지 마세요, 또 한 번 더 급등 나옵니다 했죠. 근데 여러분들 조금 흔들렸다고 해서 막 이렇게 하시면 안 돼. 잘 봐요. 우리가 에이치엘비라고 이렇게 해서 검색하게 되면 지금 최근에 나왔던 걸 가만히 보게 되면 이게 지금 논란의 중심에 돼 있는 삼십팔 회차의 전환사채라고요. 칠만 구천육백칠십 원짜리 전환사채를 발행했고 최근에 칠만 이천백 원까지 끌어내려. 즉 뭐예요? 전환가액을 조정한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무엇이냐라고 하면 이 당시에 들어온 걸 가만히 보게 되면 육백억짜리의 전환사채잖아요. 사채 형식으로 발행된 거잖아요. 그죠? 일 퍼센트짜리 이자. 이거 일 퍼센트짜리 이자는 거의 없다시피 한 거 아닙니까? 지금 다 오만 오천칠백 원까지 낮출 수 있는 전제조건이다. 근데 이게 지금 가장 유튜버들 사이에서 기땡 누구부터 이제 아는 척 하는 건데, 잘 봐. 우리가 칠만 구천육백칠십 원짜리에 칠십오만 주 정도가 있다라는 거야. 있다라는 건데 우리가 뭘 봐야 될까? 지금 잘 보게 되면, 자 봐. 이천이십오 년. 왜 이게 중심이 되는 거냐면 삼월 팔일부터 주식을 팔 수 있다라고 해서 이 공시를 냈다는 건데 이게 지금 갈, 갑론을박이 많아. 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이걸 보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삼월 팔일이 토요일이죠. 토요일이죠. 자, 이게 생각을 안 하고 이들이 <laughs> 이걸 한 게 아니야. 삼월 팔일자 그 당시에 했기 때문에 라는 거야. 삼월 팔일자에 전환사채를 발행을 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일 년을 러프하게 잡은 것 뿐이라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거래소의 규정은 어떤 게 있냐면 쉽게 말씀드릴게. 자, 우리가 공휴일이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자, 쉽게 우리가 카드 결제일이 있어. 자, 십 일이 카, 카드 결제, 팔 일이 카드 결제일이야. 근데 이 공휴일 되게 되면 어떻게 돼? 어떻게 돼? 미리 상환하라고 해? 아니지. 넘긴다고. 그래서 이거는 뒤로 넘기는 거야. 팩트로 말씀드릴게. 이거 모르고 막 해봐야 필요 없어. 필드에서 운영해봤던 적이 없으니까 그러는 거라고. 팔 일 가게 되면 일로 넘기는 거라고. 이해됐어요? 그럼 하나, 둘, 육 일부터는 일단 흘러나올 수 있는 거라고. 있는 거라고. 사전공시에 대한 부분이 실제로 우리가 이걸 뭘 봐야 되냐면 특수관계인들이 들어오긴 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들이 잘 생각해봐요. 이 전환사채의 이 공시를 하기 위해서 사전적인 공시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공시 내용도 있겠지만 지분율의 오 퍼센트가 넘지 않는 상태에서는 추가 공시사항을 발생시킬 때, 자, 나 이렇게 할게요. 저렇게 할게요. 이렇게 할게요. 요런 부분에 대한 의무사항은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그러면 다시 넘어가 보자. 우리는 흘러나오는 게 내일부터는 가능하다는 결론이 나올 수 있긴 해. 근데 잘 생각해봐. 이들이 팔지 않는다는 전제 조건을 한번 깔아볼게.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소지섭이가 등장을 하고 이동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 한번 쑥쑥 넘어가 봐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김복덕이라는 사람이 있어. 이게 소룩스 열네 주의 무상증자를 동원하면서 주가를 열 배 끌어올렸던 바로 세력인 사람이야. 제이제이에스 쌍용차를 인수하겠다 말겠다 했던 누구죠? 세력이고. 근데 우리가 이제 이걸 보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가 있냐면, 아, 이들이, 이들이 설령 만일에 청구를 한다고 하더라도 하나, 둘, 예? 이해됐어요? 근데 여기서부터 때릴까? 안 때린다고. 왜 안 때릴까? 여기까지인데 하나, 둘, 셋, 넷 기간이 많이 남아있잖아. 잘 생각하세요. 무슨 결과물 나오기 전에 항상 여러분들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미리 사전적으로 때려버려, 흔들면 때려버려. 이게 아니야. 분명히 조정을 주더라도 주가는 이 사이 내외에서는 주가를 폭등시킬 거라고. 그래서 지금 가격이 옆에서 박스권에 긴다고 해서 여러분들 흔들리면 안 돼. 우리가 봐야 될 사실은 딱 하나입니다. 뭘까요? 그렇지. 오늘 나온 전자공시 내용도 있어. 집중해 주시기 바랄게. 우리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들어가게 되면 합리적인 근거를 말씀드린다고. 자, 답을 안 주는데, 누구도 답을 안 주는데 저라도 줘야 될 거 아닌가? 자, 이제까지 백이면 백 다 맞춰드렸습니다. 맞춰드린 게 아니고 어차피 결과물에 대한 부분은 나도 몰라. 그러나 내부 관계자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는 알 수 있다고. 전환사채권 팔천구백구십 원. 이게 누구예요? 조용원 사장의 삼월 십오일부터의 지분 매도 일정을 나온 거야. 그럼 십오일 또 걸려있는 거야. 여기야. 하나, 둘. 그럼 이들은 언제부터 팔 수 있는 거야? 자, 정확히 하나, 둘.
빨라봐야 권리공매도를 사용해서 팔 수 있는 게 십삼 일이라고. 그러면 이 사이에 최대한 어떤 액션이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까지 갈 때 이 주에 피날레는 여기서 나온다는 걸 전제 조건을 깔아야지, 물량 쏟아지면 못 오른다? 무슨 말도 안 되는 멍멍이 같은 소리야. 자, 제 말에 동의하신다고 한다면, 자, 이제까지 백이면 백 다 맞췄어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누르시고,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 이제 그들이 어떻게 고점 신호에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상태에서 매도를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정확히 뭘 해야 된다? 맞아요. 일정을 러프하게 잡아야 돼. 자, 다시 돌아갈게. 자, 삼월 육일부터는 이들이 할 수는 있다. 세력들이. 왜? 일 대 십사의 무상증자를 동원해서 주가를 끌었던 소룩스라고 하는 기업에 김복덕 씨가 들어와 있고 쌍용차 인수하겠다 말겠다 했던 여러 사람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일 년을 기다렸어. 근데 이 사람이 그냥 지져버릴까? 절대 그러지 않아. 또 노이즈로 이걸 막 흔든 다음에 절대 흔들리면 안 돼. 중요한 건 뭐야? 조용호 사장. 이 양반도 똑같아. 근데 키가 여러분들이 이걸, 이걸 모르는 것 같아. 그게 무슨 뜻이냐? 주가는 분명 오른다. 근데 분명히 주가의 조정을 받는다고 한다면 어떤 걸 가지고 장난을 칠까? 이게 키가 아니라고. 어떤 키일까? 바로 여기서 들어왔던 그 힘 있는 애들이 키를 가지고 있는 거야. 이게 핵심이기 때문에 목 터져라 얘기한 거예요, 이제까지. 여기서 제가 했던 말이 뭐예요? 무조건 오를 것이다. 왜? 전환사채. 언제부터 말씀드렸어요? 이 급락 나올 때 여러분들 털리지 말라고 해서 말씀드린 거 아닙니까? 영상 한번 가볍게 보고요. 집중하시길 바랄게요. 자, 자, 지금 이게 왜 제가 제일 처음에 이 전환사채 이야기를 하면서 일 년짜리를 기다린 그들입니다라는 표현을 했냐면 오월 이십일일자에 오월 이십일일자에 여러분들께 바로 영상을 제작하면서 이 급락일 때 실시간으로 찍었어요. 속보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 그들은 이걸 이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거다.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뭐냐면 결국은 여기서 받아간 애들의 물량이 문제이지 전환사채에 대한 부분은 일정에 대한 부분의 알파일 뿐이다 이겁니다. 집중해 주시기 바랄게요.
어떻게 다뤄야 되는가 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결국은 에이치엘비는 이때 당시에 전환사채에 발행했었죠. 육백억의 전환사채. 누가 누가 들어왔죠? 제이제이에스엔, 그죠? 쌍용차를 인수하겠다 말겠다 했던 특정인 세력들이 들어왔고요. 그들의 평단가를 알아야 되는데, 자, 그리고 소지섭이, 그리고 소룩스라고 하는 일 대 십사의 무상증자를 단행했던 그들이 들어왔어요. 근데 그들의 가격이 정해져 있어요. 얼마냐면 이때 당시에 칠만 구천육백 원이고요. 낮춘다고 하면 오만 오천 원까지 낮출 수 있다는 조건이에요. 그러면 오만 오천 원 미친이 무조건 받아낸다? 아니요. 금리, 자, 씨비, convertible bond라고 하는 거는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인데 내년 삼월 팔일 날 이어집니다. 그러면 이들은 어차피 원금과 이자를 돌려받을 수 있는 권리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생각해보세요. 지금 진양곤 회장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이 자금에 대한 부분을 돈을, 예, 원금과 이자를 돌려주고 싶어 할까요? 아니면 이들이 최소한 수익을 낼 수 있는 활동을 통해서 나갈 수 있게끔 만들까요? 아니, 생각해보세요.
회사로 돈이 유입되는 건데 맞아요. 주가를 부양하겠죠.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합리적인 이유. 분명히 여기서 들어온 애들 돈을 돌려주기 싫어하는 진양곤 회장, 결국은 세력들은 물렸다. 그러나 이 씨알엘 수령받은 걸 알고 있었다. 얘네들은 팔지 못하는 시기였다. 여기서 힘을 주면서 끌어올린다. 그리고 자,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이게 진짜 중요한 거라고. 쩐주들이 들어온 거 아니냐라는 표현을 합니다. 자, 재료보다 중요한 건 수급이야. 수급이라고.
쩐주들이 들어온 거 아닙니까? 소지섭이, 제이제이에스엘, 그죠? 소룩스. 자금이 천오백억이 넘는 사람이에요. 자, 소룩스 보여드릴게요. 좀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이 종목 보게 되면 김복덕이라는 사람이에요. 일 대 십사의 무상증자를 동원해서 주가를 끌어올렸던 사람이고요. 이 사람 천오백억 있어요. 근데 자, 전자공시사항을 보여드려야겠네.
여기까지. 오월 이십일일자에 정확히 여러분들께 영상을 제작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 틀렸습니까? 전환사채를 왜 지금, 지금부터 기땡 그 말도 안 되는 반, 예? 결과물을 한다고? 이 수급의 주체를 한다고? 언제부터 말했다고? 자, 정확히 이들은 일 년짜리를 기다린 건 맞다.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무엇이죠? 무엇이죠? 과정, 과정을 흔든다. 비무실사 일정 끝났으나 중순에 예정돼 있는다. 그러나 뭐가 된다? 주가의 조정을 이끌어버린 다음에 쉐이크. 그죠? 자, 잘 보세요. 항상 이런 과정들에 우리가 속지 말아야 된다고 했죠. 여기도 이월 십삼일 조용호 사장의 지분 매도 일정 나왔을 때 뭐라고 했어요? 야, 이거 무조건 이거 주가 급등의 신호로 우리는 판단합시다. 정확히 말씀드릴 수 있었죠. 근데 여기 왔던 소룩스의 김복덕이를 보게 되면 잘 봐. 소룩스는 십삼일 날부터 하한가를 박는다고. 그러지 않아요? 결국은 끌어올리면서 얘는 지분 다 판다고. 있는 지분 없는 지분 현금 모두 총동원하면서 지금 여기 들어온 것까지 이제 중요한 건 자, 결론을 내봅시다. 여기 들어온 사람 사채로 들어왔어. 육백억. 여기에 김복덕이 자금 얼마? 소룩스 판 거 그때 당시에 천오백억. 전부 다 밀집해서 들어와 있어. 이게 물량 폭탄이 한번 나올 수 있는데 그 일정에 대한 부분을 제가 최대한 알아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 근데 이 말을 하게 되면 계속 문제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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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더 이상 그냥 하지 말까? 그냥 올라오면 파세요. 이렇게 하고 싶다고. 자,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데, 자, 여러분들과 같이 주식타짜 안교수 주지하며 원이 없겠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같이 보세요. 지금 에이치엘비 문의가 많은 것들, 어떤 것들 전부 다 이야기하면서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어요. 뭘 보여드리고 싶으냐면 어이없는 구간 때 털릴 때는 제가 빠른 속도로 여기서 영상을 올렸었어. 이월 십삼일에도 <clears throat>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왜? 알아듣고 있는지를 모르니까. 여러분과 저와의 대화 아닙니까? 요번 이월 십삼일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남겨주시고 이월 십삼일이에요. 여기서 지금 우리가 중요한 건 뭡니까?
맞아요. 여기서 제가 에이치엘비 전일 분명히 오른다고 했죠. 급등 나오고 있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다 털어버린다. 조금만 올라서 또 한 번 조정받게 되면 털어버린다. 왜? 왜 그럴까? 조금만 흔들게 되면 모든 거를 다 잊어버린다고. 그래서 제가 최근에 아마 여기 보시게 되면 긴급으로 영상을 다룰게요. 기, 기다린 조정이었죠? 무조건 더 오를 겁니다. 이 말로 하면서 자, 긴급으로 한번 달아볼게요 라고 해서 이월 이십사일 보이시죠? 에이치엘비 긴급으로 영상 올려드립니다. 영상 올라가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반드시 제가 드린다고 하시죠. 전략자료집도 한번 만들어서 돌아드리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흔들리면 안 되지. 자, 이때 한번 영상 봅시다.
자, 타짜안 교수입니다. 에이치엘비 오늘 힘있게 올라오고 있죠. 제가 그 주말 사이 여러분들 라이브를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 했던 말이 뭡니까? 이틀간의 거래는 분명히 허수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 분명히 반등 나온다고 했어요. 자, 분명히 오늘은 이 회복, 이 빠진 거에 대한 회복분을 분명히 만회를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향후에 매도 타점은 잡아야겠지만 오늘은 분명 맞아요. 상승에 대한 부분, 추가적인 상승에 무게를 두는 게 맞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유가 뭐였어요? 비모실사 일정 끝났으나 오르지 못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있었던 이슈가 뭐였어요? 요 부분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사장의 지분 매도 일정, 이 부분을 통해서도 우리 주가의 상승을 파악할 수 있었죠. 정확히 잡아드렸죠. 자, 여러분들, 자, 이제 오늘은 여러분들 절대 털리지 마시고 분명히 주가는 더 오를 수밖에 없다. 합리적인 이유와 근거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거 뭐 영상 올라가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빠른 속도로 지금 채널 어, 구축시지 않으면 원이 없겠다라고 하는 이 공부방에서 올려드리는 부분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기존 보유자분들은 절대 지금 현재 매도할 구간 아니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고,
오케이. 자, 이, 이 정도까지 하시죠. 지금 어때요? 이 영상 맞죠? 결국은 여러분들 빠른 속도로 올려드리는데 채널 아, 도, 들어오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든 채널이에요. 자, 상단에 나 있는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삼사오 삼사공구입니다. 저 개인 번호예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 채널에 들어올 때 돈이 필요하나요? 절대 돈 필요하지 않습니다. 공일공 팔삼사오 삼사공구. 영상 올려서 긴급으로 올리지 못할 때 업로드하다 보면 시간 너무 많이 걸려요. 여기 다릅니다. 자, 이쪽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보내주시죠. 어, 뭐라고 할까? 우리는 세력들의 의도를 알아야 되죠. 세력이라고 해서 두 글자 보내주세요. 세력이라고 해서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일단 향후에 어떠한 빠른 속도로라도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수 있을 때 빠른 속도로 이쪽을 통해서라도 여러분들 올려드릴 수도 있으니까 시간이 허용한다고 한다면, 순간적으로 나오지 않는다고 한다면 모르겠습니다만 여기서 다룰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흔들리지 마시고 일단은 지 박스권에서 여기서 간다는 것은 거래량을 줄이면서 이건 받아내는 수량이라고 보면 돼요. 실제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모건스탠리, 뭐 메릴린치 받아내고 있죠. 실제로 이 꾹꾹 담으면서 공매도 쳤던 물량들을 지금 무엇을 했다? 환매수하고 있는 거예요. 환매수하고 있는 거예요. 밑에 호가 이렇게 쌓여있죠. 마지막에 이만 오천 주 한번 던지면서 빠지죠.
결국 동시호가에는 던질 수 있거든. 근데 공매도라는 건 위로 쌓아놔야 되는 게 맞아. 동시호가에는 그럴 수 있어. 이들은 무엇을 하고 있다? 받고 있다는 거야. 자, 이게 만일에 막 쳐버리는 물량들이 등장하게 되면 훼손이 나온다고. 이게 훼손이라고 볼 수 있을까? 아닙니다. 정확히 알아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정리해 봅시다. 지금 모든 사람들이 초미의 관심사로 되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를 흔들리기 위해서 삼월 팔일자에 이들은 뭐? 때릴 것이다. 지금 당장 right now 하죠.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이들이 팔아봐야 결국은 이번 주에 해당되진 않아. 그리고 조영호 사장도 아무리 빨라봐야 언제? 십사일이라고 한다면 이 부분이 형성될 거라고. 십사일. 자, 삼월 십사일. 자, 십오일이지. 어. 하나, 자, 여기로 하나, 둘, 여기로 될 거라고. 이 사이에 대한 변동성이 나왔을 땐 분명히 우리는 어떤 신호가 나왔을 땐 비중을 덜어놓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모든 사람들은 오르면 더 간다라고 광분을 하지. 빠지면 무조건 빠진다라고 하지. 정확한 이런 여러분들이 들을 수 없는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합리적으로 왜 일찍 발표가 나올 수밖에 없는가라는 것은 사실 우리는 결과물을 알 수는 없어. 그러나 시장의 참여자들, 그리고 에이치엘비에 투자한 그들, 소룩스의 김복덕이, 진양곤 회장 돈을 돌려주기 싫었다. 사채였으니까 내가 돈을 활용하고 싶었다. 그죠? 그들이 이제 자금을 이탈시키게끔 만들 거라고. 왜? 지금도 사채니까. 주식으로 전환해야만 자본금으로 들어오니까. 자, 삼월 이십일에 이제 예정돼 있죠. 근데 바로 이월 이십팔일에 미르다메티닙이라고 하는 게 실제로 한 달 빨리 조기 승인되었다고. 바로 이거예요. 지금 나온다 안 나온다. 계속 이아이알 뭐 결과가 안 좋다 아니에요. 브이에이아이 등급 나올 거라고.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죠. 여러분들에게 행복이 깃들 겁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셨나요? 꾹꾹 누르셔야 여러분들 행복이 들고 댓글로는 파이팅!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알 겁니다. 얼마만큼 센치 있게 전부 다 과정 과정에서 자, 여기 틀리지 마세요. 틀리지 마세요. 그냥이요? 합리적인 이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이야기 통해서 정확히 전달해드렸어요. 근데 이 부분까지 얘기하면 자, 결론. 야, 결론 지어볼 텐데 더 중요한 이야기가 하나 있어. 첫 번째, 결국은 그래서 여기서 이 사람 내가 판다는 거야. 안 팔 거야. 자, 그러면 두 번째, 여기서 들어온 물량들은 정리가 가능할까요? 여기서 물량 들어온 건 비중의 조절을 분명히 얘들은 할 수 있다고. 근데 그 과정에서 여기서 몇천억 들어온 걸 한 번에 쏟아붓질 않을 거라고. 만일에 그 신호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빠른 속도로 여러분들과 어, 라이브 채널에서 공유를 할 거니까 공일공 팔삼사오 삼사공구입니다. H H 아니면 세력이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건 승인이 나온다 안 나온다에 대한 거는 누구도 몰라. 그러나 이에스엠오에 대한 부분은 사전 결정 사, 오일 전부터 통보를 받기 때문에 제가 알 수 있었던 내용이야. 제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빠른 속도로 입수하게 되면 여러분들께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팔삼사오 삼사공구로 세력이라고 해서 두 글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금전 요구하지 않아요. 금전 요구하는 건 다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다른 거 없어요. 지금 우리는 여기에 들어온 내, 여기에 들어온 내, 조용회사 여기까지 봐야 되는데 그 다음 일정에 대한 부분이, 자 여기까지 할게. 소룩스의 김복덕이가 실제로 일 대 십사의 무상전을 동원해서 뭐죠? 다 팔아먹고 최근에 상한가 친 다음에 이렇게 끝내지. 그지? 그리고 짜마가지. 그리고 에이치엘비는 여기서부터 들어올리지. 근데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도 실제로 이런 그림이 나왔던 적이 있어. 왜 에이치엘비에 투자했는지에 대한 의도를 보라고. 왜? 여덟 주의 무상전을 동원해서 열 배 끌어올렸으니까. 지금 이들은 그 다음을 준비하고 있는데 제가 말해봐야 이젠 안 하려고. 더 이상 안 하려고. 왜 그러냐면 말을 하고 뭘 해봐야 자꾸 그걸 악의적으로 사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고 네가 뭘 하냐라고 하는데 말 안 할게요. 됐어요? 자, 나중에 여러분들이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보내드릴 사람은 보내드렸습니다만 보십시오. 나중에 딱 그들은 딱 때릴 때 제가 자 이 대 이들은 매도하네요 라고 해서 정확히 말한 지표대로 그들은 바로 여기서 때려 맞을 때처럼 할 거라고. 그때 우리가 여기서 받아먹으면 안 돼. 이제는 세력들이 없어. 그리고 두 번째, 다섯 배에서 여덟 배까지 맞아요. 바이오스텝처럼 소룩스처럼 이렇게 주가 끌어올 때 아 그거였어. 이렇게 해봐야 난 할 말이 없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결과는 누구도 모른다. 그러나 오늘 또 하나의 무언가의 대화가 나와 있죠. 그게 뭡니까? 에이치엘비의 마지막 귀라고 표현을 해볼게요. 뭐냐면 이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어. 주주총회를 설립할, 아, 저, 소집할게요 라고 나와 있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뭘 봐야 되냐면 어떤 내용 다 빼고 보게 되면 여기 나와 있을 거야. 누구죠? 한용의 신규 선임의 건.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야? 현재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대표이사야. 이제 좀 일치됩니까? 조용호 사장. 그리고 한용애. 됐어요? 여기까지만. 제가 더 말하고 싶지만 아무리 말해봐야 여러분들 결국은 뭐 기땡누 뭐 이런 것만 하겠지. 정확히 숟가락 젓가락까지 전부 다 말씀해 드렸어요. 자료 필요하신 분들, 진심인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팔삼사오 삼사공구 예, 이쪽으로 세력이라고 해서 보내십시오. 왜? 재료보다 중요한 건 수급이에요. 그들이 어떤 이탈이 될 때 감지될 수 있는 거 제가 주도주 포착기까지도 여러분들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됐어요? 타짜 안 교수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천 개 날려주시고요. 감사합니다.